네. 제 유튜브에는 네, 구독자가 없습니다. 네. 전 네, 구독자를 굳이 네, 광고할 필요, 뭐, 네, 모으기 위해서 네, 애를 쓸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네, 저 혼자 제대로 네, 모든 그 우리들의 그 정신 체계를 제 나름대로 제대로 구축한 후에 네, 우리의 그 네, 위대한 능력, 검찰 왕국과 싸워서 네, 맞짱 뜨기를 해서 검찰 왕국을 상대로 한 맞짱 뜨기를 시작했어요. 네. 대단히 탁월한 효과죠. 용감한 효과고요. 네, 대담하고 용감한 효과, 저게요. 네, 선택이에요. 그 시시한 선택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시시한 의지로 시시한 선택을 했다면 검찰 왕국을 상대로 한 그 네, 맞짱뜨기에서 네, 32년을 한결같이 검찰이 저를 죽이지 못하면 내 능력은, 내 실력은 정말 내공의 힘을 제대로 구축하면서 내공의 힘이 뭘까? 네, 그게 참 궁금했어요. 네, 이제 알 것 같아요. 네, 모든 것을 다 저작자인 내가 모든 것을 제대로 네, 진단하고 규명해서 네, 파악을 하면은요, 제 걸로 제대로 섭렵을 해서 실험을 해서 모험을 하고 탐험을 해서 그래서 네, 제대로 네, 제 걸로 네, 소화를 시키면은요, 그걸 제대로 네, 알아내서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리면 네, 문화적인 자산은 네, 나눌수록 커지잖아요. 네, 그 책은 네, 잘 팔리는 책이 되겠죠. 네, 네. 모든 국민이 다 그런 걸 네, 궁금할 거예요. 인간이라면 다 궁금하겠죠. 어떻게 해야 네, 네, 정말 탁월하고 우월한 네, 그런 안목희견 네, 갖고 싶겠죠. 네, 어떻게 해야 정말 진심으로 지극정성을 다해서 노력하면서 자기 자신의 실력을 네, 튼튼탄탄 구축해 나갈 수 있을까? 그래서 정말 네, 1인자가 될 수 있을까? 정말 네, 그 분야에 대해서, 축구에 대해서는 네, 내가 1인자가 되고 싶어. 축구 선수가 된 사람들은 네, 그게 꿈일 거고요. 농구 선수가 된 사람은 네, 농구에서는 내가 1인자가 될 거야. 네, 제각각의 젊은이들이 그런 꿈을 품고 있죠. 나 그냥 시시하게 살다가 도둑질이나 해먹고 살다가 아니면 사기나 치면서 살다가 그냥 네, 저 세상 갈 거야. 한평생 네, 마감할 거야. 네, 잉여인간으로 살다가 잉여인간으로 살고 싶은 사람 있을까요? 네, 그런 길로는 네, 아예 들어가지를 말아야죠. 나를 이기고 싶, 예, 자기 자신을 다스리고, 네, 그런 것들이 네, 검찰 왕국과 싸워서 이겨야 한다는 거는 네, 결국은 자기 자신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구나. 나 자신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구나. 네, 그런 거부터 네, 터득하게 되고 검찰 왕국과 시시하게 싸울 수가 없었어요. 네. 네, 이게 네, 지금 네, 제가 40대라면 네, 지금 네, 이렇게 네, 누워서 네, 예, 카메라를 켜놓고 네, 제가 네, 누워서 이렇게 네, 종알종알 할 수가 없겠죠. <laughs> 두런두런. 네. 이거 네, 저기예요. 근데 네, 32년이나 한평생을 네, 제대로 저 자신을 구명하는데 가장 바람직한 삶, 인생의 네, 삶의 방식, 네, 인생길을 네, 제대로 개척해서 받쳐 올리기 위해서 네, 노력한 거예요. 네, 제가 책상에 앉아서 네, 글을 쓰는 거는 네, 그 몇 시간 안 돼요. 근데 네, 제 마음에 드는 글이 네, 톡톡톡톡 네, 또 쏟아지면 좋은데 네, 계속해서 막혀요. 그리고 네, 그래 아직은 조금 네, 내가 더 고민을 해봐야 돼. 내가 내 속을 더 파봐야 되겠구나. 네, 뻔히 네, 알고 있는데 그게 네, 그렇게 네, 제 마음대로 그렇게 설명이 안 나와요. 네, 그거는 네, 뭔가 더 규명을 해야만 네, 그 설명이 나오죠. 네, 정리정돈이 제대로 돼야만 예, 정리정돈된 네, 설명이 나온다. 그러니까 실험이 부족하고 예, 실행이 부족하고 연구가 부족하고 네, 탐험이 부족해서 네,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제대로 정리정돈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제대로 매끄러운 글이 나올 수 없는 거라면요. 네, 늙은이가 이렇게 네, 그냥 저기에요. 카메라 켜놓고 그냥 저기에요. 소리만 담으면 돼요. 근데 오늘은 네, 굳이 네, 이렇게 제 모습을 네, 이대로 네, 담고 싶은 거예요. 왜? 네. 이렇게 늙어서는 네, 이런 식으로도 이것도 네, 대단히 중요한 적이거든요. 과정이거든요. 네. 굉장히 중요한 과정. 정리 마지막 그 네, 마무리하기 위한 유종의 미를 추수하기 위한 네, 마지막 과정. 네. 75살 된 늙은이가 그거 네, 책상에 앉아서 네, 정좌하고 네, 명상하는 네, 그 자세로서 네, 그거 다 저기 하려면 네, 그런데 너무 네, 힘들죠. 네. 다른 일에서 네, 저기죠. 제 체력 안배가 네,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거죠. 75살 네, 늙은이 체력 안배는 네, 누워서 할 수 있는 네, 누워서 하고 앉아서 해야 되는 네, 앉아서 하고 네, 그렇게 안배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요즘 네, 날씨 안 추워요. 그런데 요즘 제가 일부러 네, 화면이 안 돌아가요 지금. 네. 그럼 네, 이렇게 돌리면 보이겠죠? 네, 일부러 저기에요. 전기저기를 네, 꺼놓고 자요. 깼을 때 기침이 나고 네, 재채기가 나고 <laughs> 네, 그런가 안 그런가 네, 확인해 보기 위해서요. 네, 누워서 자는데 분명히 네, 이번 달에는 네, 지금 네, 가스 요금이 얼마나 나올지 몰라요. 그런데 네, 분명히 네, 저기에요. 네, 방이 네, 냉돌이야, 냉돌. 도대체 네, 가스 요금이 얼마나가 나오는데 네, 우리 방은 냉돌인가? 네, 그뿐 아니라 네, 전기장판을 켜고 있기 때문에 추우면은 전기장판을 껐다 켜겠다 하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굳이 아침마다 네, 재치기 하거나 뭐 그럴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네, 아침마다 이제 증명이 중요한 거죠. 저 사람들 뭔가 네, 아무튼지 간에 세균권 전까지도 네, 티나지 않는 네, 그 세균전. 예, 살짝 살짝 네, 괴롭히는 네, 그런 세균전. 네, 재치기 나오도록 만들고 네, 그런 짓 하고 있다는 거. 네, 제 나름대로 네, 확신하고 싶어서 저는 이런 실험 저런 실험 네, 다 하고 있는 거예요. 32년을 계속한 내 실험이고 훈련이고 정리정돈인 거예요. 네. 그냥 저 혼자 뭐 싸워서 이기고 네, 손해배상금 네, 듬뿍 받아내면 된다는 게 아니고 가장 바람직한 내 인생길을 제대로 개척해서 받쳐 올리면 그 모든 과정을 기록한 책은 독자들이 선호하는 반드시 네, 필독서가 되는 거죠. 네. 우리 국민의 네, 필독서가 된다는 거는 네, 될 수 있다는 거는 네, 세계적인 네, 모든 국민의 각 나라 국민이 네, 다 인간이면 네, 모든 인간의 네, 필독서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제대로 깨우쳐서 네, 책도 많이 팔고 팔아먹고 또 네, 세계인이 모두 네, 최상의 그 최선책에 뭔지 어떻게 네, 우리가 네, 성장하고 네, 발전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지 네, 어떻게 살면 네, 내가 예, 정말 네, 유능하고 유익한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는지 네, 정말로 한 분야에서는 네, 정말로 네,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네, 1인자가 될 수 있는지 네, 호날두니 뭐 메시니 뭐 네, 저기에요. 네, 축구 영웅으로 불리는 사람들, 농구의 신으로 불리는 사람들, 네, 배구의 신으로 불리는 사람들, 네, 아니면은요 김연아처럼 네, 한 분야를 네, 낙후된 분야를 그걸 내 저기 해가지고 네, 따라잡고 그리고 세계적인 네, 그 네, 수준으로 네, 네, 올려놓기 한 그 노력 네, 양욱이 그랬고 네, 뭐 네, 많잖아요. 네, 일일이 다 네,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네, 많잖아요. 네, 그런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다면은 젊은이들이 네, 그 노력을 방법론을 다 가르쳐 드렸으면은 그 다음에는 네, 자기 자신의 그 훈련과 노력이 중요한 거죠. 방법론이 네, 그냥 그대로 네, 저기를 네, 공개를 해드리면 네, 각 분야가 네, 그런 네, 정말 우수한 네, 그, 네, 인재를 네, 양성하기 위한 국가는 네, 그 우수한 네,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네, 네, 대책, 토양, 문화, 네, 그거, 네, 준비, 철저히 네, 준비해 놔야죠. 그게 네, 국가의 의무죠. 국민은 네, 탁월한 인재로, 네, 선수로 아니면은 네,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네, 그, 예, 밑바탕이 다 돼 있는데, 네, 국가는 네, 사리사욕에 탐해가지고 제각각, 네, 상대, 네, 네, 논리적인, 네, 네, 진영 논리에 네, 취해가지고, 네, 국민을 네, 우수한 네, 인재와 네, 인재로 네, 육성할 하기 위한 그 네, 대책에는 네, 그냥 네, 무관심하다면요. 국민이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네, 우리가 다 네, 정말 네, 우수한 인재로 네, 재탄생할 준비가 네, 완전 무결하게 준비되어 있는데, 네, 겨우 네, 지금 네, 이거 네.